안녕하세요. 정화예요. 오늘은 바위솔 이 탄을 담아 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일 탄 담아서 이제 장마지기 전에 예쁜 모습 남기려고 일 탄으로 담았는데 이제 나머지 아직 못 다 담은 아이들 또 담아 보려고요. 유월 중순부터 장마가 올 거라고 하고 뭐, 어, 경기도 지방에는 이제 유월 말쯤이나 올 거라고 하는데 언제 올지 모르지만 장마 오기 전에 이 아이들 이 예쁜 모습들 한번 담아 보려고 영상 시작합니다. 연화예요. 이 아이는 연화 바위솔이고 이 아이는 붉은 바위솔이에요. 요 밑에 파란 아이들은 캥거루예요. 캥거루 바위솔. 아직은 다글다글하지요. 그래서 단수를 하다가 오늘 아침에 살짝 줬어요. 또 너무 말라서 하엽지는 것 같아서요. 음, 브론즈예요. 아직 색감도 예쁘게 남아있고 괜찮은데 캥거루예요. 어? 여기는 이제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어요. 이끼 입혀서 석부작으로 이렇게, 석부작이 아니라 흙을 싸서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애기 피핀이에요. 피핀인데 좀 피핀이라고 해서 이 아이들은 더 크지를 않아요. 이 상태로 아가야 피핀이고 연정이에요. 다글다글하죠. 이 아이들은 키가 크지 않답니다. <laughs> 지난번에 찍었던, 먼저번에 찍었던 그 아이들은 전부 키가 큰데 이 아이들은 키가 크지는 않아요. 예, 호랑이 발톱이에요. 호랑이 발톱인데 여기서 이제 한 삼 년 이대로 묵었더니 커다란 얼굴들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영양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목둥이라서 그런지 얼굴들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호랑이 발톱인데 자꾸 길람스라고 또 우겨요. 근데 제가 심었으니까 제가 맞죠? 호랑이 발톱이에요. 예, 캥거루고요. 홍학 하나 심어줬는데 주변에 이 아이들하고, 그리고 오, 요 옆에 이렇게 쭉 돌아가며 심어진 이 아이들은 텍토롬이에요. 텍토롬. 그리고 이 아이도 능견이에요. 능견 자구 따서 올렸던 약탕관이에요. 이 바위솔이 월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을 그냥 생각 없이 여기다 다 놔두고 키우다 보니까 요렇게 화분들이 다 터져요. 이게 약탕관인데 이렇게 터졌어요. 그래서 바위솔은 그 사기 화분이나 예쁜 화분에 심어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겨울을 나다 보면 눈 맞고 비 맞고 얼어서 터져요. 이 아이도 능견입니다. 예, 능견이에요. 이 아이 누즈예요. 루즈. 색감도 예쁘고, 예, 루즈. 요렇게 이제 가운데 또 큰 아이가 올라오고 있죠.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또 꽃대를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아나벨 수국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피려고 준비하고 있죠. 아나벨 수국이 피면 하얀 봉우리가 엄청 크고 예뻐요. 작년에 한 다섯 송이 펴줬는데 올해는 많이 준비했네요. 예. 그리고 예, 이쪽에는 이제 데니예요. 데니. 이렇게 가운데서 하나 삐쭉 올라와서 꽃을 피웠어요. 꽃대 올라오고 다글다글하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번성해서 예쁘게 있는데 그 가운데 한가운데 이렇게 꽃대를 올린 아이가, 이 아이가 이제 작별을 고하겠지요. 이쪽에 얼큰이 선셋, 이 아이도 이렇게 가운데서 많이 자구 달고 이렇게 예쁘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 가운데 하나에는 이렇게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법랑 냄비에 하나 가득 심어준 이 아이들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지요. 그리고 이 미니 백합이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무대기로 피면 참 화려하고 예뻐요. 아직 다 피지 않았네요. 여기는 좀 덜 폈어요. 그래도 예쁘지요. 자구 옮겨놓은 아이들, 초아와가 작년에 죽고 씨 떨어져서 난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 아이도 텍토롬, 텍토롬이에요.
길람스 같기도 한데, 예, 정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포토레드 와인, 예, 포토레드 와인이에요. 이쪽도 포토레드 와인. 이 아이들은 좀 색깔이 물들면 참 예쁜 아이들이에요. 예, 유리구두 한 짝씩이 아니라 한 쌍 <laughs> 신고 가야겠죠. 유리구두예요. 그리고 여기는 제주도 해녀 아줌마들이 앉아서 이 휴식을 취하고 있죠. 포토레드 와인. 여기는 레인보우 바득바득하게요. 아주 아득아득 다글다글 잘 살았죠. 이 소나무는 제가 지금 모양을 잡고 있느라고 이렇게 전부 밑으로 철사로 잡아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무늬 비비추요. 꽃은 그닥 안 예쁜데 이 봄에 올라올 때 이게 참 보기 좋아요. 무늬 비비추. 예. 그리고 텍토롬이에요. 텍토롬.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바이솔 철화예요. 철화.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그 다육이는 철화를, 그리고 철화가 예쁘잖아요. 바이솔도 이렇게 철화로 엮이면 예뻐요. 예쁘긴 예쁜데 저는 생각할 때 바이솔이 철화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이솔은 조금 나이를 먹으면 죽잖아요. 근데 그 철화가 오래되면 어차피 꽃대 올리고 죽을 건데 철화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는, 이 아이가 택, 아, 블랙탑이에요. 블랙탑. 블랙탑인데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아시겠지만 요 아이요. 요 아이하고 그리고 또 요 아이요. 그리고 또 요 아이. 요 세 아이가 지금 까맣까맣하잖아요. 까맣잖아요, 얘가. 얘 꽃대라는 얘기예요. 여기 벌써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네. 예뻐진 모습이다 생각하면 꽃대를 올리고 또 그리고 이제 꽃 준비를 하더라고요. 이게 얼큰이 선셋. 선셋은 이렇게 자구도 많이 번지고 얼굴도 크고 그런데 오래 가질 못하니까 이제 이 아이들 성격을 알았으니까 그러려고 하는 거죠. 얘는 이제 선버스트.
선버스트 바이솔이고, 이쪽에는 이제 붉은 솜털인데 벌써 얘도 꽃대 올리고 있잖아요. 하나씩 꽃대 올려주면 이제 꽃대 보는 재미도 느껴야겠죠. 예. 그리고 여기는 캥거루를 심고, 제가 이 연화바위솔을 심으면 자꾸 연화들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 올라온 자구들을 떼서 여기다 이렇게 던져놨더니 자라서 이 캥거루 바위솔보다 연화가 더 <laughs> 번창해서 이 화분에는 연화 바위솔이 더 이렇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예, 호랑이 발톱이에요. 호랑이 발톱. 그리고 여기는 블루세덤이라고 그래요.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꽃대 올라오고 죽고 또 살, 다시 또 자구들이 살고 그러겠죠. 이 작은 항아리에다가 알붐 심어줬는데 알붐 잘 자라네요. 여기는 이제 항아리 밑이 깨졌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서 박아서 이따가 이제 연화바위솔 식재해 줬는데 자라면 어떤 모습일지 봐야죠. 그리고 이 우리 올해요, 작년에 수국을 옷을 안 입혀줬더니 이렇게 꽃대가 없네요. 올해는 꽃 보기 어려운가 봐요. 속에 어디서 꽃대가 하나쯤 올라올까 봐도 작년에는 꽃이 너무 많이 피었던 아이인데 올해는 깻잎 수국으로 다 자라려나 봐요. 선셋, 아니 호랑이 발톱 능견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후라이팬에다가 구멍 뚫어서 이제 하나 만들어 놨어요. 또 근데 아직 더워서 이제 지금 옮겨 심으면 이 아이들이 뿌리를 못 내릴 것 같아서 조금 서늘할 때 심으려고 이렇게 만들어만 놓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요, 제가 이제 그 하수관 주워다 구멍 뚫어서 식재한 아이예요. 위에는 이렇게 돼 있고 옆에는 예쁘게 자랐어요. 많이 자라서 이렇게 예쁜 모습이랍니다. 그리고 밑에 화분에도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장마 때 죽지 않고 잘 살아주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요. 여기는 물조로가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물조로에다가 구멍 뚫어서 한 번씩 다 식재해 봤어요. 이 아이는 알붐이고 이 아이들 전부 이렇게 따다가요. 여기도 잘 버텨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얘는 능유예요. 능유. 얘는 피핀하고 삼색. 예. 그리고 이쪽에 돌아오면 이제 예, 이제 장미세덤이고요. 알봄 많았던 아이들을 다 떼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식재해주고, 그래서 여기는 좀 엉성하지만 그래도 여름나기는 이렇게 엉성한 게 나아요. 이 아이 빡빡한 이 아이 떼 솎아다 이쪽에 옮겨줬어요. 여긴 연화, 연화가 잘 녹아요 저는. 근데 올해는 어쩔지 모르겠네요. 연화바위솔. 그리고 세잎공예비름 불로초라 그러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아이들 꽃 필 거예요. 예, 예, 섬기린초 꽃이 이제 한참 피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색기린초인데 거름이 없어서 그런지 좀 마디네요. 이렇게 수국들이 꽃을 별로 못 챙겼어요. 여기 이제 꽃대 물고 있는 아이들이 몇 있는데, 이는, 이 아이는 산수국이고요. 이렇게 산수국이에요. 그리고 저쪽의 아이들은 블루색, 뭐 핑크색 여러 가지 있는데 <laughs> 작년에 관리를 안 해줘서 올해는 이제 꽃 보기가 어렵네요. 그리고 이제 내가 생각해 보니까 겨울에요, 예쁜 화분에다가 바위솔을 심어서 노숙을 시키니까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터지더라고요. 다 터져요. 이렇게 완전히 아작이 나게 이렇게 터져버려요, 전부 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이 바위솔은 이 예쁜 화분보다는 이제 터지지 않는 플라스틱 화분이나 뭐 이런 거를 생각해서 식재를 합니다. 여러분, 곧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장마 오기 전에 예쁜 모습들 많이 남겨서 장마 온 후에 변해가는 아이들과 비교하는 모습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정화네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